자, 수직 탐상의 원리입니다. 시험재의 탐상면에 대해서 직각으로 초음파를 보내고 반사되어 음파를 수신하여 결함의 위치와 크기를 알 수 있다. 가장 기본적인 틀 앞에서 많이 배웠었던 거기 때문에요. 이러한 형태로 음파를 주고받는 형태가 되겠네요. 우리가 검사를 하기 이전에 가장 먼저 탐상면에 뭐를 합니까? 그렇죠. 접촉 매질을 먼저 바르게 되겠죠. 그래서 접촉 매질을 바른 다음에 그 윗부분에 여기 있는 탐촉자를 우리가 움직여서 음파를 보내게 되겠죠. 그래서 결함을 받는 그 다음에 형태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 우리가 만나는 CRT 불안관 화면에 T라는 송신 에코가 나올 것이고, 그 다음에 결함이라는 F라는 에코가 나올 것이고, 저면이라는 에코가 나올 것이다. 이것들이 지금까지 저와 같이 공부했던 내용들이죠, 앞에서. 그래서 뒷부분은 상당히 쉬워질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까지의 결함까지의 거리는 이 부분에서 이 부분까지다. 여기서 이 부분까지 거리는, 저면까지 거리는 바로 B까지 거리는 이 부분이 될 것이다. 앞에서 배워왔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쉬워질 거예요. 자, 탐상도형의 표시 기호입니다. 앞에서 조금 설명을 했습니다. 송신 펄스를 T라는 기호를 사용한다. 그 다음에 결함 에코를 F라는 기호로 사용한다. 저면 에코를 B라는 기호를 사용한다. 그 다음 표면 에코를 S라는 기호를 사용한다. 그 다음 옆면 에코를 W라는 기호를 사용한다는 거 조금 이거는 처음 지금 나온 것들이죠. 표면 에코를 S로 표기하고요. 그 다음에 W는 이렇게 표기를 합니다. 자, 예를 들자면 뭐 표면 에코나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은 수침법을 한번 예를 들어 보도록 하죠. 자, 수침법 보면 이렇게 물이 채워져 있는 형태가 되겠죠. 그 다음 탐촉자도 이렇게 가려져 있는 형태가 될 것이고 음파가 쏘게 될 겁니다. 그러면 CRT 불안과 화면상에 어떻게 나타나냐? 이러한 송신 에코가 T라는 에코가 가장 먼저 형성이 되겠죠. 그 다음 뭐가 진행을 하면 어떤 경계가 생깁니까? 물과 시험체 표면과의 경계가 생기게 되겠죠. 자, 그렇게 되면 이러한 에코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바로 뭘 얻을 수 있습니까? 바로 표면 에코라는 S의 표면 에코를 얻을 수가 있겠죠. 자, 진행을 합니다. 그 다음 뭐하고 경계가 있습니까? 결함입니다. 그래서 결함이라는 F라는 기호를 얻을 수 있겠죠.
그 다음 진행을 하면 뭐를 얻을 수 있습니까? 바로 B라는 저면 에코를 얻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러한 S, F, B라는 표면 에코가 하나 더 등장합니다. 마찬가지로 옆면을 통과했을 때, 옆면을 했을 때 우리가 측면, 옆면 에코를 또는 우리가 뭐라 하냐면 측면 에코라고도 명칭을 지칭을 하기도 합니다. 자, 이러한 형태의 기호를 상기를 시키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여기 있는 T 송신 뭐 전체적으로 했을 때 어떻게 표기를 할 것이냐, 표기를 어떻게 할 것이냐. 다음 상태의 표기 부대기호입니다. 부대기호라는 것은 뒷부분에 있는 예를 들어 송신 펄스 이렇게 표현했고요. 결함 에코가 한 개가 아닌 두 개, 세 개가 나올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러한 F1, F2, F3로 바로 오른쪽 아래에 숫자로 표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어느 쪽 아래요? 꼭 오른쪽 아래입니다. 오른쪽 아래. 우리가 말하는 부대기호는 여기 있는 기호 오른쪽 아래에 숫자로 이러한 형식으로 저면은 B겠죠? 표면은 S, 옆면은 W라 그랬죠? 그래서 오른쪽 아래에 숫자로 기입을 하는 겁니다. 지금 이제 수직 탐촉자입니다. 수직 탐촉자로 검사를 하는 방법입니다. 지금 이것은 가장 가까운 결함, 그 다음에 중간, 그 다음에 멀리 있네요. 자, 지금 이것과 같은 형태는 A라는 B, C로 구분성을 짓는다고 한다면 지금 여기에 있는 바로 이 그래프가 A 그래프겠죠. 왜냐하면 결함과 어떻습니까? 표면과의 거리가 가장 가깝죠. 그렇죠? 그 다음 B 이런 형태가 될 거고요. 그 다음 C는 이런 형태가, C는 이런 형태가 되는 형태가 될 겁니다. 그래서 A, B, C의 그래프를 그림과 그리고 CRT 불안감 화면을 해가지고 비교를 좀 해봤습니다. 뭐 앞에서 전체적으로 배웠다시피 그렇게 어렵지 않은 부분인 것 같습니다. <coughs> 자, 수직 탐촉의 스텝 에지 측정입니다. 스텝 에지로 두께를 측정하는 방법입니다. 뭐겠습니까? 바로 수직 탐촉자네요. 원형의 수직 탐촉자를 가지고 각 두께마다의 차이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께가 정확히, 장비가 정확히 맞는지, 두께가 맞는지를 하나 하나 하나씩 해보게 되면은 바로 0점 조정이 되겠죠. 그래서 스텝 에지를 위한 두께 측정을 볼 수 있겠고요.
이번에는 이제 사각탐상의 원리입니다. 재료의 표면에 대하여 임의의 각도로 초음파를 입사시켜 초음파를 보내고 반사되어 돌아온 음파를 수신하여 결함의 위치 크기를 알 수 있다. 자, 우리가 경사각 탐상은 어떻게 했습니까? 사각 탐상은 이러한 형태로 음파를 뭐 45도나 또는 60도나 또는 70도의 탐촉자를 이용해서 검사를 하는 방법이 되겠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탐상면은 가장 먼저 뭐를 하겠습니까? 접촉 매질을 바르게 되겠죠. 공기층 음의 전달을 좋게 하기 위해서 공기층을 제거하고 음의 전달을 좋게 하기 위해서 이러한 접촉 매질을 바르고요. 그 다음 사각 탐촉자를 통해서 결함을 검사하게 되겠죠. 각도를 주어서요. 자, 그래서 가장 먼저 T라는 송신 에코, 그 다음에 F라는 바로 이 결함 에코가 나타나는 형상입니다. 앞에서 뭐 전체적으로 설명되었으니까 이해가 좀 빨리 되실 거예요. 자, 사각 탐상을 이제 포지션으로 한번 봐봤습니다. <coughs> 포지션으로 봐봤는데 가까이 있는 결함, 두 번째에 있는 결함, 세 번째에서 했던 방법과 네 번째에서 했던 방법들을 나타낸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에코는 바로 이 방법이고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했을 때 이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 한 가지 구분성이 지어지는 게 있습니다. 구분성이 어떻게 지어지느냐? 여기 있는 똑같은 결함이 있죠. 똑같은 결함이 있습니다만은 3번과 4번을 똑같은 결함을 측정했습니다만은 여기 있는 3번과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거리가 가깝죠? 그러니까 에코 높이가 어떻습니까? 좀 더 크죠? 그러나 4번은 에코 높이가 작죠? 그렇죠. 이거를 보상해 주기 위해서 뭐를 합니까? 바로 에코 높이 구분선을, 에코 높이 구분선이나 또는 DAC 곡선을 통해 가지고 이거를 거리의 증가에 따라 똑같은 결함이나에 대해서도 에코 높이를 보상해 주는 겁니다. 여기는 에코 높이 구분선은 조금 이따가 제가 마지막에 에코 높이 구분선을 STBA2 시험편에 파이 4 곱하기 4 구멍을 통해 가지고 평정공을 통해 가지고 검사하는 방법을 맨 마지막 시간에 좀 정리를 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사각탐상의 기하학입니다. <coughs> S skip 거리, 빈거리와 skip 빈거리입니다. Skip 빈거리와 skip 거리 차이성이 있습니다. 자, skip 빈거리라는 것은 뭐냐면 내부로 진행하는 거리, 이거를 우리가 skip 빈거리라고 합니다. W0.5 skip 이렇게 표현성을 가졌죠. Skip 거리라는 것은 탐촉자의 입사점에서부터의 뭐 결함까지의 거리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Y0.5는 skip 거리, 여기 있는 빈거리라는 것은 바로 skip 빈거리가 것은 W0.5로 표현성을 해놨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 더 여기서 새롭게 등장한 게 있네요. 뭐가 등장했느냐? 그러면 0.5 skip과 그리고 one skip의 차이점 그럼 뭐냐? 0.5 skip, 이 0.5 skip으로 이렇게 direct로 검사하는 방법을 뭐라고 하느냐? 우리가 직사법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직사법. 또 하나, 저면에 부딪히고 한 번 더 올라와서 검사하는 방법을 뭐라고 하냐? 1회 반사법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1회 반사법이다. 왜? 저면 한번 통과하고 나서 그 다음 결함이 검출됐을 때, 그 다음 저면을 부딪히기 전에 검사를 됐을 때를 바로 직사법, direct로 검사한다 해서 직사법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형태죠. 만약에 입사점에서 0.5 skip 빈거리가 만약에 100이었다고 한다면 A, B, C 지점으로 한다면 A에서 B까지 거리는 얼마입니까? 100mm가 되겠죠. 마찬가지로 B에서 C까지의 거리는 100mm가 되겠죠. 그러나 A에서 C까지의 거리, total 거리를 물어본다면 얼마가 되겠습니까? 200mm가 되겠죠. 자, 그런 겁니다. 저면을 부딪히기 전에 direct로 검사하는 방법을 직사법이라고 그러고요. 저면을 한번 부딪히고 나서 그 다음에 결함을 찾았다. 그러면 이럴 때를 1회 반사법이란 명칭을 사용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방금 그림에처럼 W0.을 구하는 공식과 그 다음에 Y 거리를 구하는 공식. 자, 우리가 0.5 skip 빈거리, 0.5 skip 거리를 구하는 공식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죠. W0.5라는 건 내부로 진행하는 빈 거리고, Y라는 것은 Y0.5 skip이라는 것은 이건 뭐라 했습니까? 입사점에서 결함까지의 수평의 거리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걸 어떻게 계산을 할 수 있느냐?
0.5 스킵 빔거리는 바로 코사인 세타분의 t, 바로 코사인 세타분의 t로 구할 수가 있고요. 자, 1 스킵 빔거리라는 건 뭐라 했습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직사법이죠. 이거 같은 경우는 뭡니까? 1회 반사법이라는 겁니다. One skip 빔거리라는 것은, 직사법이라는 것은 저면을 부딪히기 이전에 검사하는 것이고, 전번 1회 반사법이라는 건 저면을 부딪히고 그 다음에 검사되는 방법이 1회 반사법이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에 우리가 t만 두 배를 해줬네요. Y거리, 0.5 스킵 거리는 t 곱하기 탄젠 세타. 마찬가지로 1회 반사법의 경우는 t에다가 곱하기 2만 적용을 시켜준 사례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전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복습 겸 해서요. 자, 탐촉자에서부터 예를 들어서 결함이 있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거를 뭐라 했습니까? 0.5 스킵 빔거리다. 자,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 부분까지 거리를 0.5 스킵 거리다. 자, 이거는 탐촉자에서 결함까지의 뭡니까? 수평의 거리고, 0.5 스킵 빔거리를 통해 가지고 내부로 진행하는 결함까지의 내부의 진행 거리를 우리가 빔거리라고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탐촉자에서 결함까지의 거리를, 이게 이제 결론적인 내용이죠. 탐촉자에서 결함까지의 거리는 얼마입니까? 그러면은 W 곱하기 사인 세타. 이게 바로 뭡니까? 바로 빔거리라고 말씀드렸죠. 빔거리. 빔거리. 그 다음 결함의 깊이, 직사법의 경우는 빔거리 곱하기 코사인 세타. 결함의 깊이를 구하는 방법이 ET-W 코사인 세타. 여기서 ET만 빼주게 되면 되는 형태입니다. 아주 기본적인 공식이고 또한 시험에도 많이 출제가 되고요. 또한 실기를 우리가 현장에서 검사를 했을 때 이 공식에 의해서 공업용 전자계산기로 직접 여러분이 누르면서 알아야 할 거니까 이거는 기본적인 거라고 생각하시고 좀 상당히 암기를 잘 해 놓으셔야 될 듯 싶습니다.
자, 사각탐상의 주사 방법입니다. 사각탐상의 주사 방법. 1탐촉자의 기본 주사. 전후, 좌우, 목돌림, 진자. 뒤를 보면은 이 그림들이 나오게 될 거예요. 자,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결함이 이 중앙, 용접부 중앙이라고 가정을 하고 지금 하는 겁니다. 자, 탐촉자를 가지고 전, 후, 앞뒤로 한다. 전후주사. 탐촉자를 가지고 좌측, 우측 옮겨가면서 하는 걸 좌우주사. 목돌림 주사라는 것은 탐촉자 하나를 가지고 이렇게 목을 돌려보는 겁니다. 좌측, 우측으로. 그 다음 진자주사는 탐촉자를 전체적으로 좌측, 우측으로 전체로 움직이는 이런 방법입니다. 그래서 진자주사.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말하는 1탐촉자의 기본적인 주사 방법이 전후, 좌우, 목돌림, 진자주사 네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자, 1탐촉자 이번에는 응용주사입니다. 응용주사는 지그재그, 종방향, 횡방향, 경사, 평행, 용접선상 주사가 있다고 합니다. 자, 지그재그 주사는 탐촉자를 가지고요. 탐촉자를 잡고 이런 형태로 가보는 겁니다. 지그재그로. 이게 지그재그 주사. 횡방향 주사라는 것은 이러한 형태로 횡방향으로 리을자 형식으로 가보는 게 횡방향 주사 방법입니다. 그러면 종방향은 방향 자체가 종방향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러한 형태로 움직여 보는 겁니다. 경사평행주사. 경사평행주사는 우리가 말 그대로 용접선상 주사, 말 그대로 경사를 주고 마찬가지로 용접선상에서 우리가 왔다 갔다 해보는 거죠. 용접선상. 실질적으로 용접부는 여기입니다만은 다른 부위에서 이러한 형태로 검사하는 게 아니라 용접선을 따라서 검사를 해본다는 겁니다. 용접선을 따라서. 자, 이 탐촉자의 주사 방법입니다. tandem 주사. 결론 두 개의 탐촉자를 사용하는 방법이죠. 두 개의 탐촉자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tandem 주사, 두 갈래 주사, K 주사, V 주사, 투과 주사 이러한 형태로 이 다섯 가지를 볼 수 있고요.